교육학 논, 논술 서술 가이드거든요. 그래서 논술 작성 방법에 대한 전반적인 사항을 한번 확인하는 건데, 사실 일월 달부터 쭉 공부하셨던 쌤들은 다 아시는 부분들이고 너무 잘하고 계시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약간 노파심에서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거고, 그다음에 최근 시험 경향 맞춰서 보면 조금 더 보이는 부분들이 있어서 한 번 더 짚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들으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그러지 않고 지금 나 논술을 별로 안 써봤어, 나 논술을 어떻게 써야 될지 잘 모르겠어 생각하신 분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신경 써서 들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강의에 그걸 넣어드릴 거예요. 그 논술 글쓰기 특강을 넣어드리면 그거 안 들으신 분들은 꼭 들으셨으면 좋겠다. 들으셨으면 좋겠다. 그 논술 피드백 드릴 때도 형식 하나도 안 맞는 글 쓰시게 되면 글쓰기 특강 확인하세요라고 코멘트 드리긴 하는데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 번거로운 게 아니라 굉장히 짧은 시간에 글의 형식을 완성시켜주고 안정적인 점수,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형식에서 점수가 빠지게 만들진 않고, 그다음에 채점자 입장에서 봤을 때 어, 준비를 하나도 안 하고 왔네? 라는 느낌을 안 받게 할 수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논술 시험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는 아실 것이고, 오늘 세 번째 시간에 보시게 되는 논술 시험지 자체도 최근 시험 출제 경향에 그대로 맞춰서 출제를 했기 때문에 아, 이런 느낌으로 시험을 보겠구나 라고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시험 시간이 육십 분이지만 모의고사에서 학원에서 저희랑 연습하실 때는 항상 오십오 분 기준으로 합니다. 추가로 오 분 더 드리긴 하지만 오십오 분 기준으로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그 우리가 기본적으로 쓰실 때 서론, 본론, 결론 글 쓰는 구조로 들어가는 거죠. 들어가게 되는데 서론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서론은 별거 없다. 문제를 제시하는 거다. 나 이 글에서 이런 얘기할 거야 라는 걸 명확하게 해주는 게 서론의 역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 제시되어 있는 주제를 중심으로 이 주제가 왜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는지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고 구체적인 논의 영역을 제시를 해주면 서론의 그 역할은 끝납니다. 그리고 본문은 요구사항이 제일 이번 앞으로도 점점 중요해질 것 같긴 한데 명확하게 드러나는 글쓰기를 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 요구사항을 그대로 드러내며 써주십시오. 그리고 결론은 본문에서 얘기했던 사항들을 요약하고 마지막에 제언해 주는 형태로 글을 쓰게 됩니다. 그리고 노파심에서 말씀드리지만 우리 쌤들 다 잘하고 계시긴 하지만 단락 구분할 때 항상 어떻게 앞에 조금 비워쓰는 들여쓰기를 하셔야 된다. 들여쓰기 하시고 한 단락이 바뀌고 새 단락이 시작될 때만 줄을 바꾼다. 한 문장이 끝났다고 모든 줄을 바꿔서 쓰지 않고 서론이 끝났을 때 줄 바꿈을 하고 본문 첫 번째 단락이 끝났을 때 줄 바꿈을 한다. 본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네 단락으로 구분을 하게 되는데 이 네 단락 구분은 문제에 보시면 앞에 문제 부분에 보면 여기 논술의 내용 부분이 하나, 둘, 셋, 네 덩어리로 쪼개져 있습니다. 그럼 그 각각의 사항을 한 단락으로 나누어서 쓰시면 됩니다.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거. 내가 내 마음대로 문제 요구사항을 섞어서 독자적인 단락 구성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의외로 꽤 있으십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제에서 물어보는 항목하고 세 번째 물어, 항목에서 물어보는 항목을 더해서 첫 번째 단락을 만들어서 쓰시고 이런 식으로 섞어서 쓰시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 근데 절대 안 된다. 채점자가 절대 못 찾습니다. 그리고 아마 답안을 작성하신 분이 문제 의도를 잘못 이해했다고 판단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요구사항 그대로 글을 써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는 이제 시각적으로 봤을 때 들여쓰기랑 그 줄바꿈을 안 하면 얼마나 안 보이는지, 들여쓰기와 줄바꿈을 안 한 글인데 어디서부터 어디가 한 단락인지 보이지가 않죠. 근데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본문을 다 이어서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 보인다. 그럼 모든 문장을 줄바꿈을 하면 어떻게 될까? 역시 똑같습니다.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들여쓰기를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보이죠? 이거예요. 이것 때문에 들여쓰기와 줄바꿈을 단락 구조에 따라서 나눠서 하라고 계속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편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저는 이제 쪼개서 읽으면 되는데 실제로 채점을 할 때 채점자 입장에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끝나는지 아닌지 판단하기 애매한 측면들이 있어요. 그래서 나눠서 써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발, 제발, 진짜 이건 제발 하셨으면 좋겠는데 끼워 넣기 고치기 많이 하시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 넣어서 수정하고 싶은 부분들이나 뭔가 내용을 더 쓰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 여기다 이렇게 해서 쓰잖아요. 제발 위쪽으로 수정을 하세요. 하면 안 되는 거. 아래쪽으로 끼워 넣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래쪽으로 끼워 넣으면 글쓰는 입장에서 매우 편합니다. 매우 편하죠. 왜냐하면 위쪽으로 끼워 넣으면 공간이 작잖아요. 공간이 작기 때문에 글쓰기가 불편한데 아래쪽으로 끼워 넣으면 글을 쓰다가 음, 여기다 그냥 쓰면 되지. 문제는 뭐다? 다음 문장을 쓸 때 줄이 겹칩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이 문장에서 이어지는 내용인지 끼어 들어간 내용인지 판단이 안 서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매우 많다. 그래서 쌤들이 글 쓰고 나서 그걸 깨닫는 거예요. 어? 글 이상하게 읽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막 표시를 해요. 여기까지 한 문장이고 여기는 다른 문장 이렇게 표시를 하는데 훨씬 더 위험한 접근입니다. 이렇게 쓰시는 것 자체가. 그래서 끼워 넣기는 반드시 위쪽으로 한다. 그리고 쌤들 수정하는 거에 대한 불안이 좀 크셔서 많이 수정을 하면 감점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셔서 수정을 조금만 하려고 하세요. 조금만 해서 여기를 조금만 고치고 여기 고쳐야지 이렇게 하시는데 그럼 훨씬 더 읽기가 힘들다. 글 쓰다가 이상하다고 판단이 되시면 여기를 부분 부분 부분적으로 수정하기보다는 그냥 다 지우는 게 훨씬 낫습니다. 다 지우고 새로 그냥 이어서 쓰세요. 훨씬 잘 읽힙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정을 할 때 기본 포인트는 채점자의 가독성입니다. 채점자가 실수하지 않고 내가 쓴 내용을 다 읽어주게끔 수정을 하는 게 포인트가 됩니다. 그래서 글을 쓸 때 우리가 그런 여유가 잘 없기는 하지만 항상 채점자 마인드로 접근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노파심에서 말씀을 드리는데 이것도 끝까지 안 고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우리가 오늘 받으신 답안지가 오엠알 답안지가 이렇게 있죠. 실제 시험에서도 오엠알 답안지 쓰시게 되는데 답란 작성 범위는 요 안쪽, 그죠? 여기 쓰게 유선지로 처리되어 있는 요 부분까지만 읽습니다. 나머지 부분, 그러니까 이거 바깥에 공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수정하실 때 여기 바깥까지 쓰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답안지 첨삭용 제출하실 때 보면 어디에 그렇게 많이 쓰시냐면 제일 아랫줄 있죠. 바깥에 아, 한 줄, 두 줄 넘어갈 것 같은데 귀찮지 않나? 라고 해서 두 번째 장에다가 안 쓰시고 첫 번째 장에 밑에까지 쓰시는데 실제로 이러면 이건 안 되죠. 안 읽습니다. 아마 채점하시는 것 때문에, 그러니까 제출하시는 게 귀찮으셔서 한 페이지에 쓰시는 경우들도 있는 것 같긴 한데 실제 시험에서는 절대 안 된다. 이 답란을 벗어나면 스캔을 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쓴 내용을 읽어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꼭 이 답란 안에다가 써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 어. 그리고 개요 작성하는 거, 우리 개요 작성 그 초안지를 받잖아요. 초안지 받으면 초안지에다가 쓰셔도 되고 문제지 옆에다가 쓰셔도 됩니다. 편한 데 쓰셔도 되는데 연습이 익숙하지 않으신 경우에는 초안지에다가 따로 쓰시는 게 편하고, 그다음에 좀 익숙해지시면 문제지에다가 바로 이렇게 이렇게 구조해서 쓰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참고로 우리가 보통 개요를 짤 때 요런 형태로 구조화된 형태로 짜면 좋다라고 안내해 드리는 건데 순서가 중요합니다. 개요 짤 때 순서는 본문을 먼저 짠다. 본문을 먼저 쓰고 본문 내용이 다 구조가 잡히게 되면 그 다음에 서론과 결론에 써야 할 사항들을 간단하게 떠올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실 서론은 문장으로 개요를 짜시는 게 더 나아요. 문장으로. 그래서 문장화해서 쓰시는 게 실제로 글을 옮길 때 수정이 적기 때문에 시작할 때 훨씬 더 부담이 적습니다. 그래서 개요, 본문의 개요는 키워드 중심으로 짜시고 서론은 문장으로 한두 문장 정도 도입 문장을 실제로 글을 써보시고, 그다음에 결론은 사실은 그냥 약간 손 가는 대로 쓰셔도 크게 무리는 없어요. 시간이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결론은 이런 얘기했어. 앞으로 더 열심히 합시다. 이런 식으로 끝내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형태로 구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서론, 결론, 서술하는 팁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좀 편하게 쓰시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좀 추가적으로 우리가 이전에도 봤지만 제시문에서 문제나 제시문 쪽에서 서론을 쓸 만한 여지를 주는 경우가 있고 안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주는 경우가 있으면 끌어다 쓰세요. 너무 힘들게 생각하지 마시고 대단한 뭐 키워드들을 외워서 쓰신다기보다는 여기 그 이 부분에서 전혀 없는 경우 학업 격차 해소를 위한 우리의 노력, 우리 교육의 노력이라는 주제만 제시를 하고 어, 문제 발문이나 제시문에 그다지 관련되는 내용이 없다라고 하면 이 주제를 그냥 학업 격차 해소는 아주 중요한 문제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얘기를 하겠다. 이건 정말 아무런 그 추가가 없는 어떤 형태냐면 정말 죽어도 못 쓰겠다.
내가 논술 진짜 서론 쓰는데 죽어도 서론이 안 써져 라고 하면 정말 쓸 수 있는 마지노선이 이 정도예요. 그래서 주제를 가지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주제야. 그래서 이 주제를 중심으로 이런 이런 사항들을 논의하겠어 라고 해주는 게 가장 간단한 형태. 근데 조금 더 쓴다고 하면 학업 격차 해소가 왜 중요한지, 어떻게 해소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마디만 더 붙여줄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일부러 더 별거 없는 문장으로 서술을 한 건데, 학업 격차 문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최근 학교 현장에서 학업 격차 개선을 위해 더욱 노력해야 될 필요성도 증가하고 있다. 말은 있는데 가만히 있어요. 별 얘기가 없어요. 중요하고 필요하고 아주 가치 있는 문제야 라고 하는 걸 이렇게 저렇게 한 번 더 얘기를 해줬을 뿐이에요. 이 정도 수준으로 풀어서 얘기를 해줘도 채점자 입장에서 음 그렇지, 중요한 문제지 하고 넘어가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있는 거랑 없는 거랑은 조금 차이가 있다. 그리고 너무 창의적이고 독창적이고 새로운 도입을 하시게 되면 채점자가 지나치게 집중을 합니다. 무슨 소리지? 이 얘기가 어디서 갑자기 나왔지? 라고 해서 지나치게 주의와 관심을 끌게 돼도 썩 좋진 않아요. 우리 글에서는. 그러니까 그냥 무난하게 제시문에 있는 사항들을 가지고 무난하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최근 이거는 있는 거예요. 제시문이나 발문에 뭔가 끌어다 쓸 게 있어요. 그럼 최근 변화하는 사회에 적극적으로 대처하기 위해 미래 사회에 걸맞는 인재를 양성하는 교육에 대한 관심이 높다 라는 얘기가 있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을 가지고 쭉쭉쭉 연계해서 글을 써주시면 됩니다. 가끔 어, 문장을 똑같이 가지고 와서 써도 돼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약간만 수정하시면 돼요. 완전히 똑같기보다는 약간만 수정해서 쓰셔도 완전 무리가 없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결론 부분도 참고해서 보시면 된다. 그리고 본문 쓰실 때 제일 중요한 건 어, 글을 그 빙 둘러서 쓰지 마세요. 요구사항이 그냥 명확히 드러나게 쓰세요. 장점 두 가지 쓰라 그러면 장점은 첫째 뭐다, 둘째 뭐다 라고 쓰는 게 제일 좋다라는 그 부분을 염두에 두시고 명확하게 글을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요구사항 명확히 드러나는 게 중요하다. 어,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많이들 쓰시는 포인트이긴 한데 노파심에서 한 번만 더 말씀드리면 들여쓰기 하는 부분들, 그러니까 단락이 바뀔 때 한 줄씩 비우고 말고는 개인의 선택입니다. 비워도 되고 안 비워도 된다. 그러나 일관되게 비우십시오. 일관되게. 한 줄 비웠으면 모든 단락을 한 줄씩 비우시는 게 좋고, 가끔 두 줄씩 비우시는 분들도 있어요. 한 단락 쓰고 나서 두 줄 비우고 한 단락 쓰고 나서 두 줄 비우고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조금 눈에 띄지 않나. 비우더라도 한 줄, 그다음에 그리고 최근 시험 문제면 두 줄씩 비워서 쓸 수가 없어요. 분량이 사실 되게 많아서 그런 공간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한 줄씩 비우시거나 붙여서 쓰시거나 그게 기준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항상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 번만 더 말씀드리면 우리 답안지를 보면 다섯 줄 기준으로 약간 진하게 선이 표시되어 있어요. 자, 요 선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아무런 의미가 없다.
아무런 의미가 없다. 가끔 이 선에 의미를 부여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 선 의미를 부여하셔서 아, 요게 한 단락인가 봐. 한 단락이라서 모든 글을 요 다섯 줄에 맞춰서 글을 써야겠어 라고 해서 서론을 다섯 줄에 맞춰서 쓰시려고 서론을 세 줄을 썼는데 두 줄을 비워요. 그리고 첫 번째 단락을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첫 번째 단락을 썼는데 여섯 줄이 써졌어요. 그럼 네 줄을 비우고 그 다음에 또 시작하신 분들이 있어요. 굉장히 많습니다. 생각보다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근데 이건 정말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없는 줄이고 그냥 있는 이유는 분량이나 이런 부분들을 스스로 가늠하는 데 도움이 되기 위해 우리 공책에도 보면 이런 식으로 다섯 줄마다 표시되어 있는 공책들이 있죠. 똑같아요. 그냥 관례적으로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자신의 글 분량이나 이런 부분들에 맞춰서 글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용 수정할 때는 반드시 뭐 지금 현재 그 우리가 최종 공고 나는 시점에 다시 한번 답안지가 나오거든요. 해마다 조금씩 바뀌어요. 근데 답안지가 새로 나오면 앞부분에 답안 작성 시 주의사항이라고 해서 그 주의사항이 같이 공고가 되거든요. 그걸 다시 볼 거예요. 새로 나오면 그때 한 번 더 확인을 하긴 하는데 지금까지 나와 있는 지침으로는 화이트나 수정 테이프 수정액을 쓸 수 없습니다. 쓸 수 없고 어, 답안 수정은 가로로 두 줄을 긋고 수정을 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대로 하시는 게 맞아요. 막 세 줄을 긋거나 네 줄을 긋거나 까맣게 색칠을 하거나 해서는 안 됩니다. 엄격한 시험들은 원래 그렇게 하면 그냥 전체 그 영 점 처리를 하거나 해당 부분을 채점하지 않고 하는 식으로 넘어가는 식으로 하긴 하는데 우리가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는데 원칙은 지켜주는 게 좋으니까 두 줄 긋고 수정하시는 거 연습하시면 좋고요. 근데 우리가 시간이 이제 좀 많이 부족해져서 예전에 한 삼, 사 년 전 시험만 해도 시간이 그렇게 모자라지 않았거든요. 그러면 어떤 가이드도 드렸냐면 수정하실 때 가급적이면 자를 대고 두 줄을 그었으면 좋겠다. 깨끗하게 했는데 그럴 여유는 사실 잘 없기는 없어요. 그리고 자가 되는 데도 있고 안 되는 데도 있고 그 고사장마다 좀 차이가 있어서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냥 최대한 그 평행하게 이렇게 꼬이지 않게 X자 느낌이 나지 않게끔 깨끗하게 고쳐주시면 좋겠다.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기호를 쓰지 말라 그러거든요. 기호를 쓰지 말라고. 문장 교정부호나 문장 부호를 쓰는 건 크게 무리는 없는데 특별히 뭔가를 전달하고자 하는 것 같은 기호는 쓰지 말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숫자는 우리가 잘 붙이지 않습니다. 숫자는 붙이지 않습니다. 가끔 이렇게 쓰신 분들이 있어요. 어, 활용하는 방안을 두 가지를 쓰라라고 하면 동그라미 일 방법으로 이렇게 해서 동그라미 일, 동그라미 이나 괄호 일, 이 이런 식으로 넘버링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 그냥 글로 표현하시는 게 좋습니다. 문장 너무 길게 쓰시면 글을 틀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심하시고, 그다음에 맞춤법 많이 틀리시는 부분들, 뭐 같다라는 거 할 때 유난히 많이 틀리시는 게 가질 필요가 있다 대신에 갖을 필요가 있다 이런 식으로 쓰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표현으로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 정도입니다. 그렇게 해서.